1985년 8월 10일 도쿄 하네다 국제공항을 출발하여 오사카 이타미 공항으로 향하던 일본 항공 소속 비행기가 도쿄에서 100km 떨어진 군마현 부근의 한산 능선에 추락합니다. 이 추락으로 당시 탑승 인원 524명 중 520명이 사망합니다. 이후 유물수색 작업 도중 담뱃갑 겉봉에 급하게 적은 쪽지가 발견됩니다. 비행기에 추락하는 경각의 순간에 아버지가 자녀에게 써내려간 마지막 편지였습니다. 건강하게 자라라. 뜻을 굽히지 말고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정진하여라. 곁에서 힘이 되어주지 못하고 일찍 떠나서 미안하구나. 사랑한다. 2003년 대구 지하철이 화염에 휩싸여 죽음을 목전에 둔 부모가 딸에게 간절한 문자를 보냅니다. 미안하다. 가방이랑 신발 못 전하겠어. 돈가스도 해주려고 했는데 미안, 내 딸아. 사랑해. 2001년이죠. 9.12 테러로 희생된 이들이 죽음의 목전에서 보낸 마지막 문자가 공개된 적이 있었습니다. 테러범에게 납치된 항공기에서 딸은 공포에 떨며 엄마에게 이런 문자를 보냅니다. 엄마, 지금 납치당했어. 저기에 3명이 폭탄을 가지고 있대. 엄마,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무너져 내리는 세계무역센터 건물에서 남편은 아내에게 이렇게 마지막 문자를 씁니다. 사랑해. 이 빌딩이 지금 뭔가에 맞은 것 같아. 내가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 여보, 당신을 사랑해. 정말 사랑해. 살아서 당신을 다시 봤으면 좋겠어. 안녕. 크리스토퍼 몰리라는 사람은 핸드폰이 세상에 나오기 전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만일 우리 모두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시간이 겨우 5분밖에 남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모든 공중전화 박스는 다른 사람에게 더듬거리며 사랑한다는 말을 하려는 이들이 차지하게 될 것이다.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 우리 모두는 핸드폰을 들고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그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며 마지막을 맞이할 것입니다. 본문은 살아있는 동안에 기독교인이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지침입니다. 그것은 1절에 보신 대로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것을 계속하는 일입니다. 마태복음 22장을 보면 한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냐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답하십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죠. 이어서 이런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게 무슨 뜻이죠? 성경에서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는 것은 구약 성경 전체의 요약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 성경 방대해요. 이 방대한 구약 성경은 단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성도가 살아가는 어간에 그리고 죽음의 순간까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래서 1절은 형제와 자매 사랑하는 것을 계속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것일까요? 본문은 두 가지의 예를 드십니다. 첫 번째는 지난주 설교 주제였던 손님 대접, 즉 환대입니다. 집에 오는 낯선 사람, 그리고 성도인 우리에게 있는 또 다른 집, 뭐였죠? 하나님의 집인 교회지요. 교회에 오는 낯선 사람을 환대해야 합니다. 이것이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구체적 방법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구체적 방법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것인가? 그것은 고난당하는 이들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읽으십니다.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초대교회 당시 로마 제국과 유대교인들로부터 기독교인들은 심한 박해를 받았습니다. 기독교인들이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때론 원형 경기장에서 사람들이 구경거리로 죽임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성도들의 모든 재산이 몰수되기도 했습니다. 이들이 갇힌 자와 학대받는 자들입니다. 박해의 상황에서 화를 면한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같은 지체의식을 가지고 마치 자신이 옥에 갇힌 것처럼 고통스러워하면서 감옥에 갇힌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조금 더 갇힌 자와 학대받는 자에 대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갇힌 자는 감옥에 있는 자들을 말하겠죠. 2000년 전 당시 감옥은 비좁고 축축하고 어둡고 더러웠기 때문에 감옥에 갇힌 사람들은 커다란 고통에 직면했습니다. 더욱이 그들을 지키는 사람 간수예요. 간수는 죄수들을 가혹하게 매질하고 때론 뇌물도 요구했습니다. 뇌물을 주지 않을 경우는 훨씬 더 가혹하게 대했습니다. 학대받는 것입니다. 수감자들에게는 옷이 주어지지 않았으며 먹을 것 역시 거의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지구상에서 최악의 종교 탄압 국가로 알려진 곳은 북한입니다. 2024년에 나온 한 자료에 의하면은 북한 감옥에 수감된 기독교인이 7만 명이라고 합니다. 북한에서 기독교인으로 발각되면은 그 자리에서 처형되거나 정치범으로 몰려 노동수용소에서 추방돼 강제 노동에 시달립니다. 강제 노동 수용소에서는 간수에 의한 고문, 구타는 말할 것 없고 강간과 공개 처형도 공공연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인권이란 단어가 보편화돼 21세기인 지금도 감옥에서 심각한 고통에 직면한 이들이 많습니다. 하물며 2000년 전 감옥에 갇혀서 학대받는 이들은 지금보다 훨씬 더 가혹한 고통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본문 당시 갇힌 자들은 가혹한 학대로 인해 가족이나 친구로부터 음식이나 의복의 도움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만약 가족이나 친구들로부터 직접적 도움을 받지 못한다면 그들은 감옥에서 추위 또는 굶주림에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본문은 이렇게 갇혀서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하십니다. 여기서 갇혀서 학대받는 사람에 대한 오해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책들을 보아도 이러한 오해가 뿌리 깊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1절을 설교할 때요, 분명하게 말씀드렸어요. 사랑을 계속해야 할 대상에는 그리스도인만 있는 것이 아니다 입니다. 같은 신앙을 가진 그리스도인만 사랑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신앙으로 인해 갇혀서 학대받는 그리스도인이 사랑의 대상에 포함되는 것은 명확한 사실입니다. 팔은 자연스럽게 안으로 굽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성경과 기독교 역사를 보면은 동료 성도가 감옥에 갇히면 교회는 그 갇힌 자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줬고 기도했습니다. 아마도 대표적인 내용이 사도행전 12장에 나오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12장을 보면 헤롯 왕이 예수님의 12제자 중 요한의 형제인 야고보를 죽입니다. 유대인들이 이것을 보고 기뻐하자 이번에는 교회의 기둥과 같은 베드로를 잡아 감옥에 가둡니다. 사도행전 12장 5절에는 그런 상황에서 교회가 무엇을 했는가에 대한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베드로가 감옥에 갇히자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 같은 신앙을 가진 동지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경뿐 아니라 교회의 역사를 보아도 기독교인이 같은 신앙을 가진 성도가 고난당할 때 특별한 관심을 가졌던 예는 수없이 많습니다. 이방인으로 헬라의 철학자 중 아리스티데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인이 누구인가에 대한 글을 이렇게 남겼습니다. 만일 동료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투옥되거나 고난을 받는 경우 그들은 모든 수단을 써서 그 사람이 필요한 대로 원조하였으며 돈으로 자유를 찾을 수만 있다면 그의 해방을 위해 노력했다. 우리에게는 당연하게 들리죠. 그런데 이방인에게는 너무 이상하게 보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어떤 이방인도 동료가 감옥에서 학대받을 때 그를 돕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한 주석에 의하면요, 본문 당시 감옥에서 학대받는 것을 도운 사람은 감옥에서 학대받는 것과 똑같은 형벌을 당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감옥에서 고난당하는 동료를 기독교인들이 돕는 것은 이해하지 못했을 거예요. 감옥에서 고난당한 이를 도울 때 똑같은 고난을 당할 수 있다. 이것을 이방인들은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기독교의 초기 교부 중 오리겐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젊었을 적 오리겐은 순교자들이 투옥되고 형의 선고를 받을 때까지 그들 곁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처형당할 때는 위험을 무릅쓰고 형장까지 동행했다고 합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면요, 4세기에 만들어진 책 중 사도 헌장이 있습니다. 이 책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어떻게 삶에서 실천할지, 그리고 공동체를 어떻게 형성할지에 대한 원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헌장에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만일 신자가 예수 때문에 불신자들에게 탄광으로 유배당하면 그를 잊지 말고 내가 땀 흘려 번 돈으로 그에게 필요한 것을 보내어 예수의 군병에게 상급을 주라. 이런 말도 나옵니다. 정직한 노동으로 번 돈을 모아 포로와 죄수를 속량하며 폭군들의 손에서 고생하는 형제들을 도우라. 성경 그리고 교회 역사를 보면은 기독교인은 성도가 갇혀 학대받을 때 그 성도의 일을 나의 일로 알고 도우며 기도했습니다. 사랑의 대상은 기독교인으로만 한정될 수 없습니다. 신앙뿐 아니라 다양한 이유로 인해 감옥에 갇혀 학대받는 비기독교인들 역시 분명한 사랑의 대상입니다.
레이 스테드먼은 이런 말을 합니다. 심지어 정당하게 투옥된 사람들도 그리스도인의 도움을 받을 만하다. 예수님도 죄수와 사형수를 단지 인간이란 이유만으로 돌보셨기 때문이다. 정당하게 투옥된 사람들도 사랑의 대상입니다. 예수님도 그들을 돌보셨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죄수 돕기로 유명했습니다. 오죽하면 4세기 초를 보면은 다음과 같은 새로운 법을 만들 정도였습니다. 아무도 죄수에게 친절을 보여 음식을 들여주거나 감옥에서 굶는 자에게 자비를 베풀 수 없고 그 법을 범하는 자는 그 죄인과 같은 형벌을 받을 것이다. 죄수에게 친절을 베푼 사람은 죄수와 똑같은 형벌을 받는다는 법인데 이것은 죄수 돕기로 유명한 기독교인들을 향한 강력한 경고성 법이었습니다. 이제 3절의 말씀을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고 교회는 갇힌 자와 학대받는 자를 위해 어떻게 해야 합니까? 3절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3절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지침이 나와요. 그게 뭘까요? 3절을 보면 반복되는 표현이죠. 뭐죠? 생각입니다. 생각. 갇힌 자를 생각하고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입니다. 생각하라는 갇히고 학대받는 사람에게 물질적 도움을 주기 전 먼저 가슴 깊이 그들의 아픔을 공감하라는 의미입니다. 본문을 자세히 읽으면요. 2절에서 3절로 넘어갈 때 2절과 3절의 뉘앙스가 조금 다른 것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절은 우리 집에 오는 낯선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에 대한 지침이에요. 여러분, 이번에 2절에서 반복되는 단어를 찾아보세요. 뭐죠? 대접이에요. 대접은 실제적 행동을 말합니다. 목마른 사람이 있다면 그들에게 물 한 그릇을 주고 배고픈 사람이 있다면 그들에게 먹을 것을 제공하는 것이 대접입니다. 2절에서는 환대라는 실제적인 도움에 대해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3절에 와서는 실제적인 도움인 대접이 아니라 뭐요? 생각을 강조하세요. 여러분, 대접과 생각은 달라요. 맞죠? 대접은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행동이에요. 반면에 생각은 말 그대로 생각이에요. 2절과 3절은 형제와 자매에 대한 구체적 사랑의 실제적인 예인데 약간의 뉘앙스가 다르게 느껴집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감옥에 갇힌 사람들, 그리고 학대받는 사람들의 숫자는 얼마나 될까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반면 우리 집이나 하나님의 집인 교회에 방문하는 낯선 사람의 숫자는 얼마나 될까요? 셀 수 있을 정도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갇혀있고 학대받는 수많은 사람 모두를 직접 방문해서 실제적으로 도울 수는 없습니다. 우리 집을 찾는 낯선 사람을 대접하는 것과 세상에 수없이 많은 감옥, 그 감옥에 갇힌 수없이 많은 사람들, 그리고 세계 곳곳에서 학대받는 사람들을 찾아서 돕는 것은 분명히 다른 차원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접근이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갇히고 학대받는 이들을 위하여 우리가 할 일은 생각입니다. 생각하라는 중요한 뜻이 있어요. 그것은 기억하라입니다. 미국에서 공부할 때 콘스탄스 타라사라는 신학자가 있었어요. 그분의 글을 읽은 적이 있어요. 그분의 글 논문이었는데 그 논문이 무슨 내용이었는지 저는 지금 생각이 안 나요. 그런데 그 논문 안에는 아주 짧은 한 문장이 있었어요. 그 문장은 지금도 기억나요. 그 짧은 문장은 이렇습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한다는 것이 뭐라고요? 기억한다는 거예요. 기억한다는 것은 본문에 의하면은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머리가 좋아서 기억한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머리가 좋아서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에 그 사랑의 대상에 대한 깊은 애정 그리고 관심이 있기에 기억하는 것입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기억한다는 것이고 기억한다는 것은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사랑과 관심이 없는 사람의 생일은 한 번 말해줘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반면에 내가 열렬히 사랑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의 생일을 한번 듣는 순간 내 뇌리에 박힙니다. 그 이유는 단순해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부모의 생일 잊은 적 있습니까? 여러분들 자녀의 생일 잊은 적 있습니까? 왜죠? 사랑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본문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기억한다는 것이고 기억한다는 것은 본문의 표현처럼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생각이 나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기억이 나면은 그 사람, 그 사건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합니까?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시는 그 사람과 그 사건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갇힌 자를 생각한다는 것은 갇힌 자를 위해 기도한다는 뜻이고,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는 것은 학대받는 자를 위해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작년에 중국 최대의 지하교회를 이끌던 김명일 목사님에 대해 잠시 설교에서 언급한 적이 있어요. 김명일 목사님은 조선족이에요. 중국 이름은 진밍루예요. 이분이 투옥됐는데, 이분뿐만 아니라 교회 지도자들이 투옥됐는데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살펴봤더니 아직 이분이 감옥에서 나왔다는 소식이 없어요. 중국에서 학대받는 그리고 감옥에 갇힌 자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기억한 후 무엇을 해야 하는가? 기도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지하에서 고통당하는 북한 교회 그리고 북한 성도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기억하고 생각한 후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복음화된 통일 조국을 위하여, 박해받는 북한 성도들과 지하교회의 신앙의 자유를 위하여, 그리고 북한에 수감 중인 7만 명의 성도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형제와 자매를 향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3절을 읽으면요, 놓칠 수 없는 표현을 좀 봐야 돼요. 그것은 너희도 몸을 가졌은 즉입니다. 몸을 가졌다는 말의 뜻은 고통과 학대에 취약하다는 의미입니다. 동시에 몸을 가졌다는 뜻은 언제든지 우리 몸이 학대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학대받지 않을 것 같습니까? 우리도 학대받아요. 우리 중 한 번도 갑질을 경험하지 않은 분은 없습니다. 불행히도 앞으로도 정도의 차이가 있을지 모르지만은 갑질을 경험할 것입니다. 이것이 학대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우리도 과거에 학대받았고 지금도 학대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학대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반대로 누군가를 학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우리 중 그 누구도 한 번도 갑질한 적이 없다고 자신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갑질하고 살아갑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우리도 몸을 가졌다. 그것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다른 사람을 학대하지만 갑질하지만 나도 학대당하고 갑질당할 날이 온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란의 문제를 좀 이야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란은 심각합니다. 본문의 감옥에 갇힌 자와 학대받는 사람은 이미 말씀드린 대로 기독교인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중국 교회나 북한 교회뿐 아니라 이란 사회를 위한 기도도 필요합니다. 지난주 이란 정부는요, 시위로 인해 사망한 사람이 3,117명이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란이 공식 발표한 숫자는 317명이에요. 하지만 나오는 보도를 보면요, 이란의 시위자들 중 사망자가 최소 12,000명, 많게는 2만 명이라는 보도도 나와요. 여러분 보셨죠? 군인들이요, 오토바이를 타고 가면서 저격해서 죽이고 있는 상황. 이란 최고 지도자는 알리 하메네이입니다. 36년간 이란의 최고 지도자, 이 정도면 여러분 독재가 분명하죠. 최고 지도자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란에서 가장 큰 신학교인 콤 신학교에서 1964년까지 공부했습니다. 졸업 후에는 여러 학교에서 학생을 가르쳤고 한때 무명의 성직자로서 돈을 받고 기도해 주거나 코란을 읽어주면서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그는 이슬람 근본주의를 강조했습니다. 이슬람 근본주의를 이슬람 사원이나 대학 학생 모임에서 설파했는데 특이한 것은 이런 행위로 인해 경찰에 체포, 구금되었던 적이 있다는 점입니다. 참 역설적이죠. 자신이 과거에 체포당한 적이 있어요. 자신이 과거에 구금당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는 다른 사람을 체포하고 구금하며 더 나아가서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죽이고 있습니다. 과거 자신이 체포당하고 구금당했을 때 분명 다른 이들의 도움을 받았겠죠. 최소한의 가족 아니면 친구, 아주 밀접한 누군가의 도움 또는 기도를 받았겠죠. 그런데 이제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른 사람을 체포하고 구금하며 죽이고 있습니다. 본문에 의하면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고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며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위 갇히고 학대당하는 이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북한의 지하교회와 전 세계적으로 신앙 때문에 고통 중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전 세계 곳곳에서 고난당하는 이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억한다는 것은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억나는 이들이 있다면은 그들을 위해 짧다 하더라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갇힌 자와 학대받는 자를 향한 사랑의 실천입니다.
기도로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